과정의 주임교수로 학계에도 몸을 담고 있고 또 바이아드라고 하는 블록체인 기업을 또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업계 입장을 대변하는 자리나 또 학계 입장을 대변하는 자리나 좀 다양한 자리에서 그 이야기를 할 기회들이 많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여기 계신 분들도 한 8, 90%는 제가 같이 이야기 나누고 논의하고 또 그런 그 만남들을 좀 했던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오늘 다시 뵈서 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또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확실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드라마, 음악, 게임, 웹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 세계 소비자들이 한국 콘텐츠를 즐기고 있습니다. 드라마로 시작된 한류는 K-팝, K-게임, K-웹툰, K-뷰티, K-푸드로 확산되며 콘텐츠를 넘어 하나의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있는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바로 유료화 모델 구축, 글로벌 결제 인프라, 그리고 팬덤 생태계와의 연결입니다. 블록체인 기술과 결합한 스테이블 코인은 이러한 과제를 풀어낼 수 있는 실질적인 해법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과 K-컨텐츠가 결합한다면 새로운 거대 생태계가 열릴 것입니다. 변동성이 낮아 해외 이동자에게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고 IP 중심의 경제 모델 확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글로벌 결제를 간소화해 곧바로 수익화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히 담론을 나눈 자리가 아니라 현장에서 곧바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와 협업 모델을 찾는 자리입니다. 콘텐츠 기업, 거래소, 블록체인 프로젝트, 금융당국 관계자들이 함께 모인 만큼 각자의 경험과 시각이 모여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해법으로 플랫폼 역할을 해왔습니다. 오늘 논의가 단순한 의견 교환에 그치지 않고 실행 가능한 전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아침 일찍 귀한 시간을 내주신 임병덕 위원님을 비롯해 발제를 맡아주신 윤민석 교수님, 조용준 스트리미 대표님을 비롯해 거래소, 블록체인 업계, 엔터테인먼트, 게임업계 관계자, 학회 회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모임이 K컨텐츠의 글로벌 확장과 스테이블 코인 산업의 성장을 함께 이끌어가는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조찬 모임은 공부하고 밥 먹는군요. 대체로 밥 먹고 공부하는데 예, 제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존경하는 의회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K콘텐츠와 스테이블 코인의 미래라는 중요한 주제로 뜻깊은 조찬 간담회를 마련해 주신 딜사이트 이승호 의장님과 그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참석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금 전 세계는 케데헌, 오징어게임, BTS, 웹툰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K콘텐츠의 물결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우리 창작자들의 뛰어난 역량과 끊임없는 노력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역사는 오랜 역사 속에서 영광의 순간도 있었지만 수많은 인고의 순간이 다 많았습니다. 저는 그 많은 힘든 시기와 그 다양성이 우리 DNA 속에 녹아서 문화강국의 기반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우리 K콘텐츠는 대한민국만의 자산이 아닙니다. 전 세계가 함께 즐기는 글로벌 문화자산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국가 성장 동력으로 삼기 위해 정부 역시 K컬처 3000조 시대라는 야심찬 비전을 제시하며 전략산업으로 육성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눈부신 성장의 이면에는 우리가 풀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낡은 금융 시스템과 규제라는 벽입니다. 글로벌 팬덤 경제와 IP 비즈니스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국경을 넘나드는 신뢰성 있는 디지털 결제 인프라가 필수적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K콘텐츠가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는 핵심 인프라가 될 것으로 봅니다. 변동성을 낮추고 해외 소비자의 접근성을 높여 글로벌 콘텐츠의 글로벌 가치가 창작과 산업에 온전히 돌아가는 투명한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나아가 K콘텐츠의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 RWA, STO 등 관련 제도의 신속한 정비 또한 필요합니다. 특히 웹3, 메타버스 시대로 접어들며 콘텐츠와 디지털 자산의 융합은 더욱 가속화되 이러한 변화 속에서 산업 혁신과 투자자 보호라는 두 가지의 가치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저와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의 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책임감을 위해서 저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바탕으로 현물 ETF 법안 그리고 토큰증권 STO 법안을 연이어 발의한 바 있습니다. 이른바 디지털 자산 3법입니다. 이 디지털 자산 3법은 한국이 글로벌 디지털 금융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고 시장을 빠르게 선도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이 될 것으로 봅니다. 특히 디지털 자산 기본법은 디지털 자산의 규제와 이용자 보호를 넘어서 한국이 디지털 자산 시장의 글로벌 허브로 도약하기 위한 전략적 생태계를 구축할 것입니다. 우리 K-콘텐츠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날개를 달고 잘 구축된 디지털 자산 생태계 안에서 마음껏 비상하는 미래를 꿈꿔봅니다. 대한민국이 가진 문화 강국의 저력으로 디지털 금융 강국이라는 새로운 도약을 맞이할 것을 확신합니다. 그 담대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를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과 함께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저는 어제 그제 중경에 다녀왔습니다. 1940년 9월 17일이 중경에서 광복군을 창설한 날입니다. 거기에서 AI로 또 한 번 백범의 육성을 들었습니다. 100년 전 김구가 꿈꿨던 그 문화강국의 꿈, 그 꿈을 디지털 자산이라는 날개를 타고 비상하는 대한민국을 꼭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들이 멀리 중경에서 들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우선은 기본적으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과 유통에 대한 사항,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주제와 맞는 K컬처의 세계화 및 유통구조. 하지만 지금 K컬처의 이 세계화나 유통구조의 한계가 있다는 점, 그렇다면 그에 대한 대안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그 확산에 있어서 디지털 자산이 어떻게 활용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은 조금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진 디지털 자산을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이 어떻게 된다고 규정은 많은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에 대해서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 보니 문제가 뭐냐면 발행은 할 수가 있는데 유통을 누가 할 수 있느냐라는 자격 요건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유통 같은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정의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뭐 선물전자 전자금융거래.
한국에 왔더니 비덱스건을 모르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은행은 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나은행은 좀 거꾸로 방향을 좀 취하고 있는 것 같고, 저희가 원스코를 발행하려고 하고 있는데 달스코를 한국에서 내가 해야지 라는 방식으로 하는 데가 있고 원스코를 해보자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몇 달 전에, 얼마 전에 부산에 이제 은행들 연구소들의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거기서 제가 1시간 강의를 했거든요. 근데 질문이 뭐였냐면 경제 영토를 확보하고자 하는 이 시기에 달스코랑 함께하면 정말 괘씸합니다. <laughs> 아주 순화해서 아주 괘씸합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저는 우리은행하고 비덱스가 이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판이 이제 제도화가 되면은 엄청난 시장으로 나오고 해외로도 엄청나게 커질 텐데, 지금 뭐까지를 저희가 10월 중순까지는 다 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 그리고 얼추 정부안이 다 나오면 국회 안과 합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시작을 하면은 야당에서도 마음이 급해질 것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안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며칠 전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네, 제가 그저께도 그 조찬 포럼에서 발제하고 어제도 국회 과방위 쪽에서 해주셔서 발표하고 오늘은 밥만 먹는 줄 알고 왔는데 <laughs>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사실은 되고 얘기한 듯한 제가 그저께 이제 금융위 고위 공직자 분께서 오셔서 말씀을 주셨는데 인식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구나라는 강하게 들었고, 우선은 그간에 이제 crypto가 사기성이 굉장히 짙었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그래도 좀 혁신성이 있는 것 말씀이셨는데 제가 그분은 축사를 하고 가셨고 제가 그래서 남아서 이제 사실은 법인이 거래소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해외 송금이 안 됩니다. 은행 지금 될지 안 될지 어떻게든 뚫어봐야 되는데.
힘들게 해서 뭐 존폐 위기까지 하다 보니 이제 싱가포르로 나갔고 또 작년에는 저희가 또 합병도 하면서 아부다비 쪽에다가 재단 설립을 하고 다양한 아부다비 정부의 지원을 받으면서 저희 사업을 전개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뭐 또 그 사무실도 이제 저희가 싱가포르에 있다 보니까 뭐 대만, 아시아, 아니 대만, 일본, 뭐 태국 이런 쪽에 이제 유저층이 많다 보니 그 유저층을 활용한 저희가 다양한 컨텐츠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초에 저희가 게임 관련된 여러 앱을 출시를 하면서 여러 아시아 국가 유저들을 다가갔는데요. 적지 않은 성과를 거뒀었고, 다만 한국에서는 바로 막혔습니다. <laughs> 한국에는 막혀가지고 이제 예전에도 저희가 클레이튼 때 이제 P2E 관련된
홍은표 변호사입니다.
이제 저희 학회가 이제 2018년 말씀하신 대로 좀 저는 그 실망하고 벽을 느끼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났어요, 사실은. 그래서 중간에 이제 그만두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봤고, 그리고 새로 오셨다가 실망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봤고, 그 모습을 뵐 때마다 항상 제가 좀 빚진 느낌입니다. 조금 더 2018년부터 조금 더 이제 성과를 냈다면, 학회로서, 법학회로서 좀 성과를 냈다면 좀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전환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한국의 현실에서 그게 가능했을까 하는 그런 자위도 좀 한번 해봅니다. 통화는.
가져서 학계, 시민사회, 업계의 의견을 물어보는 과정이 있습니다. 새로운 규칙과 제도를 만들 때. 그래서 우리가 규제하면 못하는 것, 금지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던 것이 대륙법계라고 하면 영미법계는 제도와 규칙이다. 이게 그 공동체, 사회 공동체 누구나 따라야 할 규칙과 제도가 법조문으로 이제 구현이 되고 이것이 그 합의, 타협의 산물로 나타나요. 그래서 법제도 과정에서 꼭 거치는 절차가 public consultation입니다. 공개적 의견 수렴입니다. 그런 쪽에서도 다 될 수 있는 것이 이게 public consultation을 통해서 사회적인 그 작동 기제가 운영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까 그 우리 윤 박사님이 발표할 때도 그 과연 그 이게 그 사업자일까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 영업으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 fintech 사업자들 아니면 그 이 K컬처 사업자들이 원스코라든지 달스코를 받았을 때 이걸 교환 매매업자로 볼 것인가 이런 게 있는데 우리가 평상 일상생활을 하면서 원화 주고받으면 우리가 다 원화 사업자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법령에서도.
사용법 이걸 가지고 의원님들한테 다 보냈더니 아 정말 고맙다고 다 지금 돼가고 있고 그것이 지금 98도, 99도 정도 수준에 이르렀다. 100도라는 양적 축적이 되면은 이제 기체로 변하는 질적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난다. 그 급격한 질적 변화의 시기가 올 11월 달일지 12월 달일지 늦으면 내년 1월일지 합니다.
요즘에 대한민국의 선출된 권력과 임명된 권력 논의가 핫하잖아요.
저희는 이제 유권자로서 선출된 권력들에게 좀 영향을 행사하고, 그럼 선출된 권력인 의원님들께서 임명된 권력들을 좀 잘 움직여 주십사 하고 <laughs> 네, 바람을 드리면서 오늘 간담회를 좀 마쳐보려고 하고요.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침이니까 그나마 뵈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 오늘 나온 논의들이 벽의 균열을 한층 깊게 크게 만드는 데 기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셔서 같이 사진 찍고 또 자리를 기억하기 선출된 권력들에게 좀 영향을 행사하고, 그럼 선출된 권력인 의원님들께서 임명된 권력들을 좀 잘 움직여 주십사 하고 <laughs> 네, 바람을 드리면서 오늘 간담회를 좀 마쳐보려고 하고요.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침이니까 그나마 뵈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 오늘 나온 논의들이 벽의 균열을 한층 깊게 크게 만드는 데 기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셔서 같이 사진 찍고 또 자리를 기억하기.
둘, 셋. 원스코! 발레!